24,000에 19만. 오우야, 몸빵 봐, 이씨. <laughs> 어우, 몸빵 봐. 하나 다 안 찍었대요. 다 찍으신 건 아니래. 예, 완벽하게. 요건가? 아, 이거 해가지고 꼴에서 1%가 안 되는데 여긴가? 아, 요거에서 빼지네. 그러네. 이 정도면 거의 한 98%라 봐야겠죠. 야, 제 루피나가 10만인데, 씨. 제 루피나가 딜이, 초공이 29,000에다가 강인함이 10만 4천인가 그렇거든요? 그래, 가볼게요. 제가 이거 운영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, 제 선대로 한번 해볼게요. 제 선대로. 가보자. 일단 공버프는 없고, 크리 버프만 있는 상태를 봐야겠죠. 방방, 원방에다가 방어에가 크리 하나. 자, 라피스가 나왔네. 야, 이거 참, 라피스가 나오네. 난 너의 약점을 알지. 오, 안 맞네, 금방요. 난 너의 약점을 알지. 대각선이라는 걸. <laughs> 아이고, 라우가! 오, 피할 때 딱 피해주나, 저분이. 지금 어찌 보면 원방이 때문에 근딜이 약한 거지. 일단 내시를 두고. 스킬이 확실히 붙어야겠다. 오, 발이 나왔네요. 발이 나왔네. 과연. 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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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꿍. 아프다. 그만 크리 들어왔나? 크리 들어왔네요. 오케이. 아야. 아, 야, 그래도 빡센데. 아, 하드 카운터! 세례 다 말했죠? 지금 핑 안 좋다. 핑이 안 좋다. 하드 카운터.
모르는 당신이 불쌍해.
두 개. 66. 응?
오, 많이 깠다 그래도. 날이 있네요. 선 마리나. 그렇긴 하겠다. 체력이 모를까. 붙어요. 옳지, 잘 뺐어요. 나이스! 오, 아, 키나? 오, 못 키네요. 못 키네. 깰까? 오, 유리하긴 하다. 유리하긴 해, 진짜. 그냥 빼야 돼요, 이거는. 궁 쓸 줄 알고 뺐는데. 아, 선발이? 아이고, 선발이를 어떻게 궁을 한번 피해줘야 되는데? Good. 아다다다다다다다! 아이고, 오, 야, 아닌데? 발이도 충분히 딱이 빠르니까 처음에는 피해주고, 그래 가야 돼. 잘 피해줬고요. 이봐, 딜 잘 들어오거든? 데미지. 아싸. 아싸. 힘든데?
강화에 계시여.
어? 힘든디? 일단 사정거리가 더 멀거든요, 제가.
이런 모습은
맞딜하기는 더 붙어야 돼. 오히려 좀 더 낫지. 두보경. 이제 마리나. 그러니까 뭐 OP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맞딜이 나오네, 맞딜이. 나 끼었다. 어? 다다다 하고 빠지고요. 빠지고. 똥 가지고. 지금 3stack.
신장, 신장.
두루루룩. 빠져요. 아다다다다다다다. 아도 먹어야지. 맞아요. 오케이. <laughs> 빠지고.
두 번 맞았죠?
벌을 받을 시간이다. 이런 모습은 레이디에게
아, 70. 한번 꽁 찍어줘야죠, 벽에서는.
벌을 받을 시간이다.
이러되면은 상대방도 좀 그럴 텐데. 됐다. <laughs> 야, 이거 맵 잘 읽어야겠다. 맵 잘 읽어야겠어. 자, 이것도 돌아야죠, 이거. 여, 어서 오고. 이게 고정이다 보니까, 포가. 자, 스킬 들어와요. Good. 제발. 다다다다다다다! 아, 저거 안 닿네. 저게 안 닿네요. 아니, 8방향. 의외로 8방향이에요. 오케이.
기름칠.
<laughs> 오, 아프다. 진짜 아프다. 큰일 날 뻔했네. 아라벨이 나리는 확실히 잡는갑다. 야, 그러면 이거 버프 없더라면 한탄창인데? 그러지 않았을까요?